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9장 32절로 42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32절로 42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사도행전 9장 32절 말씀 봉독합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으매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어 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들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함께 읽습니다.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제한받지 아니하는 복음 증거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때의 베드로가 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라고 하는 것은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해졌을 때를 전제라고 하고 있습니다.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해질 그때에 그 교회들에게 있어서 가장 영향력을 많이 미쳤던 베드로는 과연 어떤 사역을 했느냐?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를 더 확장시키는 일에 열심을 낸 것이 아니고 사방으로 두루 다니면서 복음 증거하는 일에 최선의 열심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개교회의 관점에서 보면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를 잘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서 나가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잠잠히 있을 수 없고 사방으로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다녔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방으로 다니면서 복음 증거할 때는 갈등과 분열과 죽음의 위협이 불릴 듯 일어났는데 베드로가 하나님 은혜를 증거하니까 여러 하나님 역사를 통해서 그 나라와 권세를 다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역사로 믿는 자들이 더 풍성해졌다. 이것이 지금 베드로의 사역이다라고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3년 반 동안 주님과 동행했던 베드로가 이제 하나님 안에서 그 교회에 걸어간 기초를 또 여러 곳에 펼쳐가면서 많은 사역들을 했는데 그 가운데 주목할 두 곳이 어디냐라고 이야기할 때 룻다와 욥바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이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헬라식 이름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마도 헬라파 유대인에 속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중풍으로 8년 동안 침상에 누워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에도 남자가 8년 동안 중풍으로 누워 있다라고 한다면 그 가정이 경제적으로 괜찮을까요? 쉽지 않은 거죠. 가정을 책임져야 될 남편이 8년 동안 중풍으로 누워있는 집이라고 이야기하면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이어져 있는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8년 동안 중풍으로 누워있다라고 한다면 그 누워있는 등이 과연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아주 부드러운 살처럼 있을까요? 몇 달만 사람이 못 움직이고 누워있어도 등에 욕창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애니아라고 하는 이 사람을 볼 때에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데다가 육체적으로도 8년이라는 시간을 지나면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겪고 있었다. 그때 베드로가 가서 애니아를 만나고 애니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는 일들을 벌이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선포할 때에 그가 곧 일어났고 룻다와 그 근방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써가시는 표적과 기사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사도들이 그 대제사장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난 다음에 뭐라고 기도했느냐? 담대히 입을 열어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빌기를 마침에 땅이 진동했다라고 사도행전 4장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들이 어떻게 열매 맺어지고 있는가를 9장에서 분명히 증거하고 있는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했더니 표적과 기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로 말미암아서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의 삶의 고난은 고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복음의 증거의 거룩한 현장으로 하나님이 그 삶을 이용하셨고, 그것이 표적과 기사가 되어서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었다. 그러니까 병고침이라고 하는 것은 늘 항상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표적과 기사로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는 무슨 말씀이냐면 그 땅에 많은 아픈 이들이 있고 그 땅에 많은 병자들이 있지만 어느 한 사람을 주목해서 하나님이 그것으로 하나님 역사를 일으킬 때 그것이 한 개인의 고침이나 회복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돌아오게 하는 쪽으로 사용되어질 때 하나님은 그런 극적인 치유의 역사를 사용하신다. 그러니까 병 낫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만, 그러나 그것이 표적과 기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 사람이 병이 치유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많은 이들이 그것을 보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로 이루어질 때 이것이 하나님의 표적이다라고 하나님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왜 우리에게 병자들이 있고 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데도 병이 낫지 않습니까? 라고 우리가 반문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가 오랫동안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우리를 여기에 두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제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이끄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상태와 이 땅에서의 조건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이 땅에서 우리의 아픔과 고통이 있을 때 우리는 더 간절히 하늘나라를 소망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가장 좋은 기대가 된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어떤 이들을 살린다라고 말씀하신다면 그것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고자 하실 때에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살아나게 하신다, 회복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고통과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극복 못할 문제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때로는 그냥 그대로 두시는 이유가 뭐냐? 천국을 소망하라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바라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가 있고, 그것을 고쳐주실 때는 어느 때냐? 표적과 기사로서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도록 하나님 하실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이 분명히 이루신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욥바라고 하는 땅이 룻다라고 하는 곳하고 한 16에서 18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곳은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가 있었는데, 다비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썼던 아람어죠. 근데 그것을 번역을 해서 도르가라라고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이것이 수신자가 로마 사람이기 때문에 다비다라고 하는 단어, 이 아람어 단어를 모르니까 도르가라고 하는 헬라어식 언어로 이걸 바꿔주는데, 이 뭐냐? 산에서 뛰어노는 사슴이나 노루와 같은 그런 짐승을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다비다라고 하는 분이 증명된 주님의 제자였어요. 증명된 주님의 제자로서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그냥 많은 게 아니고 힘이 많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선행과 구제를 누구에게 행했느냐? 그의 죽음을 보면서 슬퍼했던 많은 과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비다라고 하는 분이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이 과부들의 삶을 돌보면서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선행과 구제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으로 선행과 구제하다가 병이 들었는데 그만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원래 이때 당시의 장례 문화는 우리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에서 보듯이 죽으면 바로 묻는 거예요. 씻기고 다락에 두고 이런 일을 행하지 않고 죽으면 바로 매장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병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무서운 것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율법으로 죽은 자를 만지는 것 자체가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빨리 그 집에서 매장으로 옮겨 놔야 되는 그런 것들이 법이자 문화인데요. 그들이 어떻게 했느냐? 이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를 깨끗이 그 몸을 씻고 다락방에 누여놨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베드로가 룻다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를 불러오려고 하는 의도와 목적이 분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두 사람을 보내가지고 베드로를 불러옵니다. 베드로가 가서 보니까 모든 과부가 울면서 그 도르가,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었던 겉옷과 속옷을 다 내보여 주었습니다. 이렇게 삶의 헌신과 수고를 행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죠. 베드로가 다 보내고 난 다음에 사람을 내보내고 무릎 꿇고 기도해서 하나님에게 간구합니다. 원래 이때 당시의 기도는 무릎을 꿇는 게 아니고 서서 두 팔을 하늘을 향해 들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나 정말 간절히 기도할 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두 무릎 사이에 머리를 숙이고 간절히 기도하고 나니까 그 손바닥만한 구름이 떠서 이내 곧 큰 비가 돼가지고 모든 가뭄의 문제를 해결했던 것을 열왕기가 기록한 것처럼 간절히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입술의 선포를 베드로를 통해서 명하셨습니다. 그러자 다비다가 눈을 뜨고 일어나 앉게 되는 역사를 이루어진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모든 과부들의 간절한 바람이 성취되었지만 사실 다비다라고 하는 사람의 삶에 보면 다시 환원돼 가지고 또 열심히 구제와 선행을 이루어가는 삶의 자리로 돌아온 거예요. 다비다 입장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십자가 지고 살아가는 삶이 끝나서 이제 평안과 위로와 쉼을 얻는 하나님 품에 안겼는데 또다시 원위치 해가지고 다시 그 삶의 자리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그 사람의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천국보다 나은 자리냐? 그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삶을 그렇게 다시 그 땅으로 돌이키신 거 뭐냐? 42절에 보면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욥바라고 하는 것은 지금의 텔아비브에 해당하는 그런 땅인데요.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여기가 큰 그 항구 도시로서 옛날부터 아주 잘 운영되던 그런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위해서 두로로부터 이렇게 큰 백향목이 들어올 때도 이 욥바를 향해서 들어왔던 것처럼 이 욥바 항은 정말 큰 항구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마치 그 부산항처럼, 제가 있던 캘리포니아로 따지면 롱비치라고 하는 시티처럼 큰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큰 항구 도시와 룻다라고 하는 작은 도시는 비교할 수가 없지만 온 욥바 사람들이 이 사건을 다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주를 믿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복음 증거라고 하는 역사를 위해서 병든 자도 고치시고 죽은 자도 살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도 제한받고자 아니하실 때에 어떻게 행하시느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증명됨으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기도의 그 역사를 듣고 보고 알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믿는 자들의 수가 더해진 역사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능력을 제한하지 않고 하나님을 간구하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게 하는 역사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주를 알지 못하던 자들에게 주를 증거하는 거룩한 역사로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 역사하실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베드로도 이렇게 다비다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역사가 있을 거라고 상상해보지 못했지만은 주님이 하신 것을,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것을 봤기 때문에 그대로 베드로가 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세우시더라. 이게 제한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복음증거 역사라는 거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이런 역사를 하나님 써가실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누구를 쓰시고자 할 때에 쓰시고자 할 믿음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입술의 고백이 의심은 가득한데 그냥 어쩔 수 없이 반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면 우리 가운데 누구를 통해서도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행하시면 우리를 통해서 어떠한 제한도 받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신앙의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신앙의 확신을 가질 때에 교회는 힘과 능력 그리고 거룩한 증거로 충만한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 건물이 화려하고 아무리 사람의 숫자가 많아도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해서 믿음의 역사를 쓸 사람이 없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아무리 적은 숫자라도 어떤 상황과 핍박과 도전 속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써가는 믿음의 사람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펼치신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많은 선교사님들과 이렇게 교제하면서 북인도를 위해서 열심으로 사역하다가 추방당한 선교사님이 계세요. 지금도 저랑 교제하고 있는데 이분이 추방당해가지고 그냥 돌아와서 평범하게 그냥 사는 게 아니고 다시 또 어디로 나갈 것인가를 열심히 찾고 두드리다가 태국으로 가셔가지고 우돈단이라는 곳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사역하세요.
나이 50 넘어서 추방당해가지고 다시 새로운 나라 가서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새로운 사역을 한다는 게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이해가 되시죠? 저도 미국 온 지 27년 차가 되는데요. 몇 개 국어를 하냐 그러면 0.5개 국어를 한다고 제가 얘기합니다. 한국말도 잊어버리고 <laughs> 영어도 잘 안 되고. 이분이 태국어를 아주 열심으로 파가지고 태국어 설교를 하세요. 그리고 매주 태국어 설교를 저한테 또 보내주세요. 하나도 모르는 얘기인데 태국말로 다 녹음해가지고 또 보내주세요. 얼마나 열심으로 사역하는지요. 그런데 거기서 또 이렇게 믿는 자의 수가 풍성해지는 역사를 이뤄내더라고요. 그렇게 하나님이 쓰시는 역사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렇지 않은 역사도 있는데요. 중국 서부 지역 끝짝에서 목회하시던 목사님이 여전히 추방을 당해가지고 그분도 태국으로 가셨는데 중국과 태국이 가까운 쪽으로 그렇게 가셔서 사역하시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일주일 만에 병원에 입원한 지 일주일 만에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사모님이 너무 황망해가지고 힘들어하시다가 한국으로 오셔서 마음을 추스리시고 다시 남편과 함께 사역하던 그 자리로 혼자 들어갔습니다. 저한테 글을 보내는데요. 그 함께 살던 집으로 다시 들어갔을 때 그 첫 느낌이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를 내가 감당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완전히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남편과 함께 이렇게 갈 때 그 삶의 순간들이 그 사역지를 돌아볼 때마다 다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 남편이 경상도 분이었는데요. 차도 없어가지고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남편에게 꽉 껴안으면 치워라 이렇게 <laughs> 경상도 말로 치워라 이렇게 해가지고 꽉 잡지 말라고 이렇게 눈치도 주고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 것도 다 떠오르고 기억이 난대요. 왜 거기에 갔느냐? 다른 이유가 없죠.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때문에 갔다는 거예요. 기적이 없어도 능력이 없어도 하나님이 부르신다라고 하는 그 부르심을 가지고 갔더니 결론이 뭐냐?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예요. 결론은. 병이 낫느냐 회복됐느냐 이게 아니고 복음 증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에 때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도 많은 이들이 주를 믿더라.
중국에서 사역해가지고 태국이지만 중국인들과 함께하는 사역들이 많았는데 거기도 그렇게 서로 하나가 안 돼가지고 갈라지고 다투고 뭐 이렇게 분열됐는데요. 그 선교사님이 돌아가시면서 서로가 화합하고 용서하고 서로가 하나 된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역들을 더 잘 이 사모님이 펼쳐갈 수 있게 되었다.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나님은 복음을 증거하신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든 아니면 순교자가 되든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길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우리를 통해서 제한받지 아니하는 복음의 증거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결단하고 기도하는 거룩한 한 해의 첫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